우리 룻기서를 많이들 읽으셨죠? 룻기서는 길지 않아요. 그죠? 4장으로 되어져 있는 책인데요. 룻기서의 주제가 뭘까요? 룻기서의 주제. 결국 구원이에요. 구원. 그죠? 하나님의 백성의 과거, 현재, 미래가 그려진 이 복음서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성자를 이 땅에 보내서 자기 백성들과 하나 되게 하시는 그 그림을 우리 여기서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렸어요. 그리고 그것을 이 아들을 임신한 여인으로다가 이렇게 비유를 하고, 마침내 어머니는 아들을 낳고 그리고 죽는 그림을 그려줍니다. 이게가 물고기 세계를 보면서 저는 그런 것을 깨달은 적이 있어요. 제가 바닷가에 살았다 그랬잖아요. 지금쯤 되면 그 바닷가에 주낙을 놔요. 망둥이 주낙을 해놓 보신 분은 아시겠습니다만은 한 1m에 하나씩 낚시를 달아서 한 100m 내지 한 200m의 이 노끈에다가 사려가지고 그걸 많은 바구니에 달아다가 이제 저 바다 끝에까지, 썰물 되면 이제 바다 끝에까지 내려가요. 내려가서 말뚝을 한 이만한 걸 박고 한 10m 하나씩 말뚝을 박아가면서 낚싯줄을 쭉 띄워놓죠. 그리고 밀물이 한번 들어왔다가 나가면 그 물 따라서 이제 내려가죠. 그러면 한 150개, 200개 낚시 가운데 한 5, 60마리 이렇게 걸리죠. 그러면 그 낚시도 무거운데도 거기다 망둥이를 한 5, 60마리 얹어 놓으면 엄청 무거운 거죠. 그게 한 12월쯤 되면 얼마나 또 발이 시려운지. 그래도 그 싱싱한 그 망둥이를 잡아가지고 두르는 그 기분에 잊어버리고 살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망둥이라는 그 물고기가 봄철이 되면 이 갯고랑이라 그러죠. 갯벌에 물이 나가면서 만들어진 고랑에 보면은 이만씩한 개가 누워있고, 그리고 구멍에 들어가 있어요. 구멍 속에 들어가 있어요. 알을 낳고 거기서 죽어가는 거래요. 텔레비전에 보니까는 이 문어도 그러더라고요. 문어도 알을 낳은 다음에 자기가 그 새끼의 먹이가 되어지는 이런 모습. 어떤 면에서 이것은 바로 우리들의 영적 세계를 보여주는 그림이기도 해요.
새 사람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죽어가는 옛사람의 모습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걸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림으로도 그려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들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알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이들을 향해서 내게로 와서 먹으라 라고 말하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초대합니다. 나를 먹고 내 피를 마시고 뭐 하라고요? 네가 살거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죠? 요한복음 6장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 진리에 대해서 이해할 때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자기의 필요를 찾아서 교회에 나와요. 하나님이 처음에 나오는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죠. 강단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기도의 응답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그들의 필요가 채워져 가요. 그래서 처음 예수 믿은 사람들이 기도 응답 받았다는 얘기를 많이 하죠. 선교지에서도 그래요. 또 개척교회 할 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기적들과 표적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면 신앙생활을 한 20년, 30년 하고 교회 역사가 한 100년, 200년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 표적들과 이 기적의 사건들이 점점 점점 적어져 가요. 많은 사람들은 그걸 갖다가 신앙이 식어서 그렇다라고 말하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또 다른 의미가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바로 처음 믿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그들의 기도에 크고 작은 일들을 응답하시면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하여서 알게 해주시죠. 그리고 예배에 참석할 수 있도록 만드시고 기도회에 참석하도록 만드셔요. 그러면서 그 속에서 진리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진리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눈이 열려서 이것이 전부가 아닌 이것 뒤에 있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하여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많은 어려움들을 겪으면서 그 속에서 믿음이 성장되어져 가죠. 그걸 갖다 뭐라 그래요? 시험을 받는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그 시험을 받을 때 뭐라고 생각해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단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고난을 실제로 당했던 사람들, 그 고난의 역경 속에 있을 때는 이 소리보다 싫은 게 없대요.
왜요? 네가 고난을 겪어봤어 그런데요. <laughs> 왜냐하면 그 고난을 당하는 사람은 자기가 고난당하는 게 가장 큰 고난처럼 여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당할 때 이 말씀하지 마시고 이 말씀을 언제 외워둬야 돼요? 평안할 때 외워둬야 돼요. 평안할 때 이 말씀을 기억해 두면 그가 고난을 당할 때에 정말 고난 중에 고난 중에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다가 이 말씀이 그의 심령 속에 탁 생각이 나가지고 뭐예요? 되새김질하면서 거기서 견뎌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수 있는 것들만 우리에게 허락하시죠. 우리 어린아이들이 클 때에 가끔은 이제 요즘들은 예절 교육이 잘 안 되어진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예절 교육을 잘 시키는 데 찾는 부모들이 꽤 많아요. 근데 요즘 배꼽 인사를 가르치는 데가 어딘지 아세요? 태권도 학원. <laughs> 그래서 태권도 학원에 다니는 애들이 그 부모님에게 선생님에게 그 배꼽 인사들을 하죠. 허리까지 구부려서 인사를 잘 하는 걸 가르치는데요. 예, 태권도장에 가면 이 어린아이들을 처음부터 그 싸움을 시키지 않죠. 대련을 시키지 않죠. 처음에는 기초를 가르쳐주고, 그죠? 기본기를 가르쳐주고, 그냥 운동만 하게 하죠. 그러나 이제 계급이 높아져 가면서 단수가 올라가고 흑띠가 되어지고, 이제 1단, 2단 가면서 그때는 어떻게 돼요? 그때는 이제 대련을 하게 되죠. 심지어는 이제 교련 선생님이, 그죠? 관장님이 마주쳐서도 그에게 어떻게 하면 이기는지, 어떻게 하면 다치는지를 이제 가르쳐 주게 되는 거죠. 그의 등급에 맞게, 그의 실력에 맞게. 왜요? 그를 더 실력 있는 사람으로 키우기 위해서. 예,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성도들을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이 부딪힘과 역경을 겪어가면서 신앙의 삶으로 만들어져요. 마지막에는 하나님은 누구까지 사용하시는가 하면 사단까지 사용하셔서 우리를 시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어려움과 역경을 만날 때에 여러분들은 거기서 실망하시면 안 되고요. 그게 사건이든지 때로는 사람이 되어질 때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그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 되어지는 자리까지로 인도하셔서 우리를 완성시켜 가시는데, 요즘 새벽 예배에서 열왕기상 8장까지 9장까지 나가면서 성전으로 완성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런 면에서 주님과 하나 되어지는 신부의 모습을 우리를 만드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3장 1절 말씀 들립니까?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예, 룻에게 너는 나아가서 너를 복되게 해줄 사람을 찾아라 라고 말하지 않고요. 내가 너를 위해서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해야 되겠구나 라고 시어머니가 얘기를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음성의 이제 모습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 우리의 영원한 행복을 위하여서 주도 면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등장하는 이 룻은 어떤 여자입니까? 그런 이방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참 유대인의 사회에 들어올 수도 없는 버림받은, 그러다가 그냥 버려질 수밖에 없는 여인. 그런데 그게 과부예요. 여러분, 과부가 행복을 찾는다, 과부가 안식한다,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예, 남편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요즘들은 여자들이 혼자 살길 좋아한대요. 그죠? 혼자서도 잘해요, 그래요. 근데 그래서 요즘들은 이 성경적인 진리가 정말 우리 속에 깊이 들어오는데 상당히 훼방이 되고 있어요. 그죠? 그러나 성경 속의 여자, 어떤 분이 여자라 그랬죠? 부정한 자고, 그죠? 피를 흘리는 자고, 신랑이 없는 자고, 진리가 없는 자고, 이걸 갖다가 다 여자라고 묘사한다 그랬죠? 그에게 천국은 없고 안식이 없는 존재입니다. 불쌍한 자입니다. 그게 부정한 자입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는 있는 여자들에겐 그 신랑을 꼭 소개를 하죠. 예, 그런데 그 신랑이 세상이든지, 그죠? 세상의 어떤 것, 우상을 신랑으로 삼는가 하면, 그런가 하면 진정한 신랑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림으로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서 이 여인들을 향하여서 꼭 뭐 하라고 그러는가 하면 결혼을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꼭 아들을 낳아야 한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성경 찾아보실래요? 디모데전서 2장 15절. 신약 성경인데요. 연세 많으신 목사님이 우리 젊은이들을 향하여서 꼭 하셨던 말씀이에요. 디모데전서 2장 15절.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여자들은 정숙해야 되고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해야 하고, 그리고 뭐 해야 된다고요? 해산을 해야 구원을 얻는다고요. 그래서 자매들은 빨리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야 된다고 그렇게 가르치셨어요. 그럼 이거는요, 우리 자매님들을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고요. 이게 모든 성도들에게 대해서, 우리가 여자였다는 사실에 대해서. 그래서 이 해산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거예요? 네가 아들로 태어나야라는 거예요. 아들로 태어나야 구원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그죠? 여기 여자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에요. 왜 여자라 그런다고요? 이 아들로 태어날 진리가 없기 때문에, 네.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지 못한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3장, 오늘 룻기서 3장 1절 말씀처럼 뭘 하는 거예요? 남편을 만나게 해 주어서 아들이 되어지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계획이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걸 룻을 깨우는 성령의 음성으로 들을 수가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2절부터 5절까지 나오미가 이제 룻에게 안식할 곳을 마련해 주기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들로 태어나기 위해서 하나님이 치밀한 계획을 세우신 것과 같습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신랑 예수를 만나게 하시기 위해서 일하신 분이 누구죠? 하나님이시죠. 그렇죠? 예, 하란 땅 리브가에게 신랑 이삭을 만나도록 우물가로 인도해서 만남을 주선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그죠? 동정녀 마리아가 아들을 낳도록 주도 면밀하게 계획하시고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이처럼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시는 중매쟁이도 되시는 줄로 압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바로 이런 의미에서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2절을 읽어드릴게요. 2절, 3절. 3절 <laughs> 죄송합니다. 네가 함께 하던 하녀들을 둔 네가 함께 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부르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를 까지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부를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여기 아주 대단한 비밀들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여인이 어떤 남자 곁에 이렇게 다가가면 부부가 될 수 있나요? 그건 아니겠죠, 그죠? 여기에는 어떤 비밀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죠? 자, 너 준비해가지고 가라. 그런데 뭐 어떻게 준비하라고요? 목욕을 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예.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의 그 준비예요. 여러분, 목욕을 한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목욕을 한다는 것은요, 정결케 하는 것이죠. 부정을 씻는 상징으로 사용되어져 있어요. 예레미야서 4장 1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셔요. 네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네 마음에서 악을 깨끗이 씻어내어라. 언제까지나 네 안에 악한 생각을 품어두려느냐. 열왕기하 5장에 보면 나아만에게 어디서 씻으라 그래요? 예, 강에 내려가서 씻으라고 말하죠. 그죠? 요단강에 내려가서 7번 씻으라 그래요. 그래서 깨끗했어요. 그죠? 이 깨끗함이에요. 정결함이 필요한 거죠. 예. 또 하나의 의미는 거룩이에요. 구별이에요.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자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기름을 바르라. 이건 해석이 어렵지 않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거죠. 기름은 뭘 상징해요? 성령이죠. 그죠? 성령의 기름. 예, 진리를 깨달아 알고 그 진리로 충만한 삶. 그게 뭐예요? 성령 충만인 거죠. 그죠? 마태복음 25장에 미련한 다섯 처녀 생각납니까? 열 처녀의 비유 가운데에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등과 기름을 준비했고요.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이 없었어요. 그 기름을 준비하지 않으면 그 천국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다섯 처녀만 들어가고 닫혀버렸어요, 문이. 그들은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다가 기름을 준비하지 못하고 돌아오는 거죠. 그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자, 진리의 말씀으로 가득 차야 되어지고요. 의복을 입으라 그런 거죠. 그렇죠? 어떤 옷일까요? 성경 속에 있는 옷은요, 대부분 의의 옷을 상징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그 요한복음 3장에서 타락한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해서 몸을 가리는 걸 보고 있고, 근데 하나님이 그걸 제거하고 뭐예요? 가죽옷을 지어 입히는 것을 보여주죠. 네, 바로 의의 옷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죽음을 통해서 완성한 그 의의 옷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린 그거 입고 가는 거죠. 그래서 그걸 갖다 뭐라 해? 의롭다 함을 받은 자, 칭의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우리는 바로 그렇게 이제 의롭다함을 입은 자들이에요. 그러면 그 의롭다함을 입은 자들이 그 속에서 의로운 자로, 예수를 닮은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4절입니다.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 발치를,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여러분, 성경 속에 눕는 거 뭐 상징하는 거죠? 죽는 거예요. 네, 누가 죽어요? 보아스가 죽어요. 여러분, 이거 창세기 2장부터 나오는 이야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는 거예요. 그 죽음의 자리에 너도 들어가 죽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이면서 또 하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모범인 것을 알게 되어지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우리를 어디로 부르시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오라고 인도하셔요. 많은 사람들이 그 십자가에 대한 오해들을 자기가 삶에 고난당하는 일들, 힘든 일들이라고 묵상하지만 아니요. 그건 로마의 나라, 그 나라에서 십자가의 형벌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들에겐 십자가 그러면 반역자라는 거예요. 나라에 반역했구나, 임금에게 반역했던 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너는 십자가를 질 자야. 무슨 말이에요? 너는 반역자야. 누구의 반역자야? 하나님의 반역자, 왕의 반역자, 하나님 나라를 반역했던 자. 누가? 내가. 아버지를 떠나서 가버린 불효자식 탕자와 같은 내 모습이고, 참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세상을 쫓아갔던 고멜과 같은 여인이고요. 세상 것들이 자기 신랑이 될 줄 알고 다섯 여자나 쫓아갔던 사마리아의 여자 같은 사람들이 우리였다는 거죠. 근데 그걸 깨달아 아는 게 뭐예요? 자기 부인이라니까요. 그게 자기 십자가 지고 죽는 거라니까요. 그것이 뭐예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것이라니까요. 그래야만 뭐 할 수 있다고요? 주님과 함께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보아스가 묻습니다. 네가 누구냐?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네가 누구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할까요? 감히 당신의 신부입니다 라고 하기는 좀 그렇죠. 그죠? 내 꼴을 아니까, 내 더러움을 아니까, 내 추함을 아니까. 그래서 당신의 여종입니다. 부탁이 있습니다. 당신의 옷자락을 펴서 당신의 여종을 덮어주옵소서. 정말로 우리의 옷, 아무리 의로운 옷을 입는다 해도 주님의 의에 이르지 못하는 거죠. 주님의 의의 옷자락을 덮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죠? 이것이 바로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이 완성하신 창조주와 피조물의 자리에서의 그 피조물의 모습, 완성하신 주님의 그 의를 덧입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덮어주소서. 이 저녁에 우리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때에 내 모습이 룻과 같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당신의 옷자락으로 덮어주옵소서. 보아스가 대답합니다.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네 말대로 행하리라. 오늘 이 저녁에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기도가 이렇게 주님의 마음에 합하여져서 주님의 응답을 받고 돌아가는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